일본어로 풍경 캐세키예요. 그냥 그렇다고요.
개새끼. 투수들 개새끼. 좋아. 그지? 투수들이 보고 있는 풍경이 되게 좋다라는 뜻으로 투수들 개새끼. <laughs> 아니, 아니 잠깐만. 아니 잠깐만. 와, 냄새 개쩔어.
시식 한번 해봐요. 안 돼? 한 방울 너무 작아.
와, 턱끝이 찡해.
티도 안 나. 티도 안 나. 와 진짜 개 매운 초콜릿이라니. 한 방울 솔직히 티도 안 나.
됐어.
깡마야 지금 일어나서 앉으면 만원. 일곱 난쟁이 중 진격의 거인을 맡고 있습니다.
음. 내놔.
깡마 탈모. 미치읒. 키키키읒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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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미세. 만원 소린 잘 듣네. 크게 불러주세요. 과연 오셨나요?
엄마, 나 시...
또 누워있네.
<laughs>
앉아.
주유.
아니, 누워서 하래, 얘네가.
앉아서 해. 왜?
누워서 하래. 나 시집 가고 싶어.
이응 이응 이응. 오셨다 키키키읒.
꼬꼬까까! <laughs>
키키키읒.
시집 가고 싶은데 어쩌라고.
키키키읒. 안녕하세요.
얘네가 그렇게 말하래.
키키키읒. 키키키읒.
<laughs> 이러고 있는데 어떻게 시집 가니?
누워서 하라고 한 사람 아무도 없는데. 키키키읒.
됐어, 끝났어.
어머니 이마 한 대 때려주세요.
고마워.
엄마 사랑해요.
<laughs> 아, 수치사 할 것 같아.
키키키읒. 클립 가자.
아, 수치사 할 것 같아.
어머님 안녕하세요.
아, 아,
미션을 해야 돼 키키키읒. 어머니 제 이상해요. 장모님.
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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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계속 나와. 어떡하냐? 아, 이거 들으려고 시킨 거 아니야? 이거 들으려고? 토할 것 같은데 지금? 아,
와, 나도 못하는데.
못하는 걸 왜 시켜? 이제 안 할, 이제 안 할 거야. 이제 안 할 거야.